아, 그냥 얘기하면 돼, 이렇게.
촬영을 이러면 다 어.
하는 게 쌤이 신피디 기, 기억날지 모르겠지만 그때 촬영을 했었어. 그때 다큐 때문에. 그랬는데 난 아직도 기억나는 게 쌤이 이렇게 침대에 누워있고 나는 그 옆에 손잡아주고 있고 신피디가 이쪽에서 얼굴을 찍으면서 이러고 있었어. 근데 애기가 딱 나온 순간에 네가 뭐라고 하냐? 어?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나는 또 이제 뭐 촬영 잘못했어. 왜? 뭐? 뭐? 뭐 이랬더니 오, 얼굴이 달라 보여 이러는 거야. 근데 애기가 딱 나온 순간 네가 나한테 말하기로는 뷰파인더에 있는 그 얼굴 자체가 확 틀리게.
음.
얼굴이 되게 맑아졌었거든. 그 전까지는 거의 뭐
어.
음.
표정이 막 이렇고 얼굴 색깔이 그러다가 애가 딱 나오는 순간 너무 이게
맞아요. 하얘지고 뽀사시
어.
어.
뽀샤시하게 그 맑은 빵처럼 맑은 맑은
형광등이 아래서 켜잖아.
네.
빵처럼
그니까.
맞아요. 기분도 그렇게 돼요.
달처럼 환해져가지고 내가 깜짝 놀랐었거든.
어. 기분도 뭔가 빵 하는 터, 터지면서 다시 태어나는 느낌이었는데, 근데 출산이라는 건 다시 태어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
어.
나는 출산을 겪으면서 어떤 나의 철학, 그런 인생의 철학이 바뀌었으니까.
어, 저도 약간 그래요.
철, 출산 경험이 그렇게 만드는 게 있는 것 같아요.
음.
그래. 근데 주변에 언니들 이런 얘기 해주면 얼마나 좋아.
내가
어, 그러니까.
근데 막 병원 가서 어, 엄청 아팠다는 얘기만 하고 너 그거 못 참는다 이렇게 얘기하고 하니까.
음. 아유, 네가 지금 안 나봐서 그러지.
무통 없이 네가 낳을 수 있을 것 같은 이런 얘기 들으면 무섭지 사실은.
어. 근데 그렇게 해서 잘 나왔다? 그럼 뭐라는 줄 알아?
독한 년.
독한 년.
그러니까 아니, 그런 사람 만나지도 말아요.
<laughs>
<laughs> 인생에 도움도 안 돼.
그 그러면 철학이 뭘로 바뀌었어요? 아까 뭐, 뭐 사는 철학이 바뀌었다 그랬죠?
예전에는 뭔가를 바꾸려고 했다 해서 조급하고 막 이랬었는데 지금은 주위를 둘러보면서 같이 둥글게 둥글게 가는, 물론 육아를 하면서도 많이 바뀌었지만, 그리고 저는 이렇게 인간관계라던 게 굉장히 편협한 사람이에요.
맞아.
되게 좁고 지금도 마찬가지고 막 성격이 활달해 보이지만 굉장히 낯을 많이 가려. <laughs> 거짓말.
아니, 난 이해를 해. 이해를 해.
아니, 나, 나도 가려. 나도 가려.
낯을 많이 가리고 그 인생을 대하는 태도가 좀 둥글둥글해지고 어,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.
유튜브라고 거짓말하면 안 됩니다.
그리고 일단 사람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지면서 쉽게 용서해.
맞아.
<laughs> 예전엔 용서가 없었어요.
나는
그만큼 날이 서 있었던
진짜?
진짜?
거지.
정말?
예. 아주 세세한 것들도 다 소중하게 느껴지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자세가 엄마로서 나쁘지 않잖아요.
음.
나쁘지 않고 다 가족으로 살기에도 마찬가지고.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많이 바뀌었죠. 그래, 그래서 그러면서 늙나 봐.
음.
그러면서 눈물이 많아져. <laughs>
예전에 살면서 뭔가 이거를 내가 성취하고 싶어서 그리고 막 이 상황이 마음에 안 들면은 왜 이런 상황이 왔지 막 연구하고 막 원인을 찾고 막 그러면서 내가 괴로워지는 거잖아요.
음.
근데 이 진통 뭐 이게 자궁수축 내 맘대로 안 되잖아.
어, 내 맘대로 안 되지.
이거 그냥 받아들여야 되는데 그걸 받아들이고 내려놓는 게 사실은 되게 솔직히 처절하고 힘들었거든요.
어. 힘들지. 어.
근데 그게 하여튼 그 결국에는 내려놔야지 내가 이 얘기를 만나는 거잖아. 그러니까 나는 진짜 딱 효원이 큰 아이를 딱 만나면서 아 진짜 내 맘대로 되는 건 정말 하나도 없구나.
첫째 때는 내가 모르는 길을 가는 거다 보니까 두려움이 많았어. 왜냐면 드라마나 막 이런 데 볼 때 너무 애기 낳는 거를 막, 어, 어, 굳이 지금 의학이 발달이 됐는데 굳이 저렇게 낳아야 되나 해서 무서웠고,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꾸 우리는 내 몸을 자꾸 컨트롤 하려고 하고 자제하려고 하는 게 몸을 이렇게 풀어놓을 줄을 모르잖아.
아, 힘들게 아프고 막 소리 지르고.
그러니까 그런 게 내 몸을 막았던 것 같아요. 근데 둘째 때는 어떤 과정으로 아기가 나오는지를 알기 때문에 그냥 냅뒀어요, 몸을.
음.
그냥 몸이 시키는 대로 일단 그냥 흘러가자 그러지 뭐 진통이 어머 어떻게 이런 생각도 한 적은 없었으니까.
음. 쌤 어머님이 그 가- 뭐지 자연출산 한다고 그랬을 때 그렇게 얘기하셨다며.
음. 네, 맞아요.
뭐라고 얘기하셨다고?
어. 이렇게 우리는 이제 무통주사를 다 맞는다고 생각을 하니까 나는 무통을 맞고 병원에 가가지고 낳을 거야. 애기, 애기 낳을 때 아픈 거 싫어. 그랬더니 엄마 말이 애기를 낳을 때는 같이 힘을 줘야 된다. 그 타이밍이 맞아야 되는데 무통주사를 맞으면 애기가 혼자 그럴 것 같은데 그게 안 맞을 것 같아. 내가 힘을 더 줘야 되는데. 그래서 너 안, 안 아프자고, 너 한 번 안 아프자고 애기는 어떻게 되든지 뭐 이렇게 너만 안 아프면 되냐.
너무 정화해서 얘기하셨는데요. 다시 얘기해봐봐 빨리.
예, 예, 예.
네 새끼였잖아요.
어.
그래요. <laughs> 아니 어머님이 너무 시원하게 그렇게 딱 얘기를 하셨다는 거부터 어.
너만 너만 안 아프면 돼? 이러더라고. 근데 그 말을 딱 기억을 했어요.
근데 이제 임신을 하면 임신 기간 동안에는 사실 모성애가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.
그치.
그치.
그러니까 뭘 모르고 그냥 그런 선택도 하는 것 같아요.
몰라.
만약에 근데 내가 이 아소리처럼 이렇게 큰 애를 그냥 당연히 마취시키고 이렇게 한다고 생각 안 하잖아.
음. 음. 음, 그치, 그치.
근데 만약에 이게, 이게 바깥에서 보면 사실은 그런 아이인데 그런 게 좀 약간 생각을 임산부들은 못 하는 것 같아요.
그치 그치 그치.
왜냐면 그런 사랑을 한 번도 해본 적이
음.
음.
없으니까 나도 내 아기를 낳아서 어, 이런 사랑 남자랑 느낄 수 있는 사랑이 아니잖아.
그치. 맞아. 그러니까 그 우리 엄마 그 얘기도 했어 참.
그러니까
아기를 낳자마자 정 안 생겨 이러더라고.
정이 안 생긴다고.
낳자마자 정 생기는 거 아니야 그러더라고.
어, 그래, 맞아.
그래? 그러니까 그냥 내 새끼구나 하고 하는 거지. 그것도 키워 키우면서 정이 생기더라.
맞아.
그랬더니 기대하지 말래 나보고. 낳자마자 내 새끼 이렇게 안 되는데. 그래가지고 <laughs> 그래서 이제 그 말도 약간 나는 이제 생각했어요.
현장에서 뭐 몇 주 오 일이시네요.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잖아요.
그러니까. 그, 그 요즘 몇, 몇 주 되셨어요?
근데 속으로 되게 반감이 든 거예요. 어떻게 그렇게까지 하시지?
그러면은.
시간까지 하시지?
아, 그리고 예정일 넘으면 태변 본다. 그러니까 그 기준이 계속 예정일이었던 거야. 예정일 넘으면 애가 너무 크다. 예정일 넘으면 태변 볼 수 있다. 예정일 넘으면 엄마가 너무 힘쓰다. 애기 이런 거 하니까 사실 그게 스트레스가 아닐까 싶어.